안녕하세요. YP 스페이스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아파트 평단가의 함정입니다. 인테리어를 준비하다 보면 평단가라는 단어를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집 전체를 고치는 금액을 평당으로 나누면 얼마가 된다는 건데요. 예를 들어 요즘 인테리어가 평당 200 정도 한다고 하면 이 30평형은 6천만 원이면 공사가 가능하다고 생각한다는 건데, 이는 완전히 잘못된 방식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평단가는 기본공사를 기준으로 나온 금액이에요. 이 기본공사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공사를 말하고, 개인의 기호에 따라 현장 상황에 따라 선택하는 공사는 빠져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기본공사에 포함되지 않은 공사들을 알려드릴까요? 이 부분을 정확히 이해하시면 예산을 잡으실 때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참고로 평단가에 들어가는 기본공사는 업체들 대부분이 비슷하겠지만 조금씩은 차이가 있는 점 참고해주세요. 기본공사에 포함되지 않는 첫 번째 공사는 바로 샤시 공사입니다. 인테리어 공사 중에서 굉장히 큰 금액을 차지하는 이 샤시 공사는 꼭 해야 하는 기본공사일까요? 결론부터 이야기하면 아닙니다. 아파트가 신축이나 준신축의 경우에는 이 샤시의 성능은 아직 쓸만해서 대부분의 분들은 교체보다는 리폼을 고려하죠. 이마저도 기존 색상이 마음에 안 드는 경우에 필름으로 리폼을 하는 것이지, 필름 색상이 괜찮다고 판단되면 이마저도 생략하기도 해요. 그리고 주상복합 아파트의 경우는 외부에서 보이는 통일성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샤시 교체를 허용하지 않다 보니까 반강제적으로 이 샤시 공사를 못하게 되는 것도 상당하죠. 구축 아파트는 한 번도 샤시를 교체 안 했다면 교체를 해야겠지만, 어떤 아파트들은 상황에 따라서 생략을 하기도 하다 보니까 기본공사에 이 샤시 공사는 포함이 되어 있지 않아요. 샤시 금액이 워낙 크다 보니까 같은 평형이라도 이 샤시를 하고 안 하고의 차이는 꽤 나죠. 평형에 따라 다르지만 30평형을 기준으로만 봐도 1000만 이상의 차이가 생기다 보니까 샤시 공사 유무에 따라 같은 평형에서도 견적 차이는 꽤 발생하죠. 기본공사에 포함되지 않는 두 번째 공사는 바로 확장공사입니다. 확장공사는 구청신고, 단열공사, 설비공사, 샤시 교체 등 공사 금액이 꽤나 큰 편인데 기본공사에 포함되어 있지 않아요. 같은 아파트라도 각 세대마다 개인의 취향이 있고 각 방의 쓰임새가 모두 다르기 때문에 확장 상태가 모두 같진 않아요. 요즘 신축들은 준공 당시 확장을 선택하다 보니까 대부분은 확장형이어서 특별히 확장 공사를 하는 일이 없는 편인데, 이 구축의 경우는 베란다 확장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가끔은 올확장을 해둔 구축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일부만 되어 있어서 부분적으로 확장 공사를 하시는 분도 계시고, 어떤 분들은 한 군데도 확장이 되어 있지 않아서 거실, 안방, 주방, 작은 방 2개까지 해서 총 5개를 확장하신 분도 있어요. 이 확장의 개수에 따라 공사 금액이 1,000만 원을 훌쩍 넘기도 하는데, 이런 큰 공사를 고려하지 않고 평단가만으로 예산을 잡으시다 보면 처음에 내가 생각한 예산과 차이가 점점 커지게 되죠. 기본 공사에 포함되지 않는 세 번째는 천장형 에어컨 공사입니다. 에어컨은 크게 스탠드 벽걸이 에어컨과 천장형 에어컨이 있는데요. 이 천장형 에어컨은 일반적으로 업체에게 공사를 요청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전체 공사를 한다고 해서 무조건 천장형 에어컨을 시공한 건 아니에요. 스탠드 에어컨을 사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도 계시고 천장형 에어컨 비용이 비싸서 생략하신 분도 계시죠.
그렇다 보니까 천장형 에어컨도 기본 공사가 되진 않아요. 신축이나 준신축의 경우에는 준공 당시에 벌써 에어컨을 옵션 선택으로 하신 분들도 많으셔서 추가로 공사를 하지 않으세요. 그렇다 보니까 에어컨을 방마다 시공하고 상황에 따라 천장 단내림까지 해야 하는 집은 같은 평형이라도 공사 금액에서 차이가 생기게 되죠. 기본 공사에 포함되지 않은 네 번째는 가구 공사입니다. 주방이나 신발장 같은 경우는 선택이 아닌 필수이기 때문에 기본 공사에 포함되지만 그 외 가구 부분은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기본 공사에 포함되지 않아요. 어떤 분들은 옷이 별로 없어서 안방 붙박이장 한 개만 요청하는 분이 계시고, 어떤 분은 가족 구성원도 많고 옷도 많아서 각 방에 모두 붙박이장을 설치하려고 하시죠. 가구는 길이에 따라서 금액이 결정되는데 작은 방에 수납장을 설치하는 것도 문 옆에 작은 공간을 짧게 하는 것과 방 전체를 수납장으로 채우는 것에는 차이가 있어요. 이 외에도 아이방 책상과 침대를 함께 제작하신 분도 계시죠. 그래서 같은 평형의 아파트를 공사하더라도 심플하게 안방 붙박이장 한 개 정도 추가하신 분과 각 방에 수납장을 하신 분과는 공사 금액에서 큰 차이가 발생할 수밖에 없어요. 기본 공사에 포함되지 않는 다섯 번째는 천장 공사입니다. 이 천장을 뜯고 다시 시공하는 건 모두가 공통적으로 하는 공사는 아니에요. 윗집에서 누수가 있었거나 천장이 부분적으로 처지지 않는 이상 특별히 공사를 하지 않고 마감하는 게 일반적이에요. 그럼에도 가끔 천장 공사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건 대부분 연체가 오래된 아파트예요. 오래된 아파트일수록 천장의 레벨이 안 맞는데 요즘같이 상부 서라운드를 안 하는 시공 방식으로 가구를 설치하면 시공 후에 천장의 틈이 균일하게 보이지 않아서 보기가 좋지 않다 보니까 천장을 뜯고 공사하기도 하죠. 이 외에도 30년 이상의 아파트들은 석고보드가 오래돼서 푸석푸석해지다 보니까 이 뼈대를 붙잡는 힘이 약해져서 도배지를 뜯는 과정에서 석고보드가 무너지기도 해요. 이런 현장은 천장 전체를 뜯고 다시 공사를 하는 편인데 이런 경우들을 제외하고는 크게 천장 공사를 하는 일은 없어요. 이 천장 공사는 철과 목공사가 둘 다 진행돼야 되기 때문에 가격이 착하지 않아서 천장 공사 유무에 따라 총견적에서 차이가 나게 돼요. 기본 공사에 포함되지 않은 여섯 번째는 방통공사입니다. 방통공사는 바닥 난방을 다시 하는 공사를 말하는데요. 바닥을 철거하고 난방을 다시 하는 공사는 필수 공사는 아니에요. 20년 이내의 아파트만 해도 방통공사는 거의 안 한 편이고 난방 배관이 동관으로 되어 있는 오래된 아파트만 이 방통공사를 진행한 편이에요. 여기까지가 기본 평단가에 빠져있는 큰 항목들이고 이거보다 더 작은 공사도 있지만 큰 금액을 차지하는 건 아니라서 이번 영상에서는 여기까지만 다룰게요. 어떠신가요? 조금은 감이 오셨을까요? 현재 인테리어 공사를 계획하고 계시다면 제가 말한 저 6가지 항목이 얼마나 포함되어 있는지 생각하시면 좋아요. 참고로 이번 영상에서 디자인 공사는 하나도 다루지 않았어요. 매립전, 거실 도장, 조정 욕조 등 이런 항목은 고객님들도 기본 공사에 포함이 되지 않는 건 어느 정도 알고 계신다고 생각이 들어서 특별히 다루진 않았어요. 제가 지금까지 이야기한 6개의 공사에서 공통점이 하나 있는데 그건 바로 준신축이 구축공사보다 공사 금액이 훨씬 적게 든다는 거예요. 준신축은 샤시 교체할 필요도 없고 확장도 다 되어 있고 에어컨도 이미 설치되었죠. 천장을 뜯거나 바닥을 뜯는 공사도 할 필요가 없죠. 이 외에도 준신축의 경우는 가구 같은 경우도 군데군데 설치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서 추가적인 수납 공사도 적은 편이에요.
이렇다 보니까 같은 평형이라도 아파트 연차에 따라 디자인 요소를 제외하고도 견적은 수천만 원까지 차이가 날 수 있게 돼요. 가끔 유튜브에서 굉장히 저렴한 공사 비용에 이쁘게 변한 현장을 보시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자세히 보시면 구축 현장이 아닌 걸 아실 거예요. 이런 영상은 같은 아파트에서는 똑같이 적용이 되겠지만 다른 구축 현장에서는 절대 같은 금액에서 진행이 안 돼요. 그래서 구축 아파트의 경우는 예산을 더 많이 잡으셔야 돼요. 제가 말씀드린 게 정답이 될 수 없겠지만 이렇게 참고하시면 좋아요. 일단 확장, 샤시, 가구, 에어컨을 뺀 상태에서 일단 공급 면적에 업체 평단가를 곱하세요. 그리고 추가로 나머지 공사 금액들을 더하시는 거예요. 대부분은 예산을 먼저 잡고 상담을 하시는데 그건 정확하지 않을 확률이 매우 높아요. 그래서 예산을 못 받기 전에 일단 두 군데에서 세 군데의 업체를 먼저 방문 상담하시면서 공부도 하다 보면 예산이 조금씩 현실적으로 조정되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배우자와 다시 한번 예산을 잡으시고 본격적으로 업체와 상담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이번 영상을 통해서 예산을 잡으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